자, 십오 년 십일월 그 유명한 슈퍼문입니다. 슈퍼문. 이 슈퍼문은 사실은 우리가 전개형으로도 좀 봤고 뒤에 이제 예제도 한번 한, 할게. 전체적으로 어떻게 푸는지는. 근데 오늘은 지금 뭐를 보고 있냐면 우리는 그치, 그 이미지 구조도, 이미지 구조도. 그럼 얘도 일단 과-, 아주 전형적으로 과학 제시문에서 일단 이미지가 초반에 나와주면서 너희들이 어떤 독세, 독해의 어떤 방향성 요거를 이제 딱 기준을 잡아줘야 되는 제시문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타원은 두 개의 초점이 있고 두 초점으로 또 거리를 합하는데 요거부터 잘 그려줘야 돼 사실은. 어, 슈퍼문을 이해하려고. 그럼 타원이라는 거를 여기다 이제 이렇게 그려줘야 되거든. 타원. 두 개의 초점을 이렇게 딱 그려주고, 음. 초점 간의 거리 요거, 그치, 별 더하기 별은 뭐랑 같은 거야? 어, 요거 세모 더하기 세모랑 같은 거야. 그러니까 두 초점과, 초점 간의 거리의 합이 같은 거야. 이게 뭐 초등학교 때 배우지 않나? 어. 근데 어쨌든 두 초점이 가까울수록 원 모양에 가까워진대. 그치? 얘네가 가까워지면 하나가 되면 그럴 거 아니야. 얘가 일로 이렇게 가면은 점이 하나가 되고 원, 원 모양이 되겠지. 여기다 그럴까? 얘가 이쪽으로 가게 되면 점이 하나가 될 거고, 그럼 당연히 이렇게 원 모양에 가까워질 거야. 됐지? 자, 두 초점을 지나는 기름을 이렇게 장축이라고 하는데, 이 장축을 옛날에 수업하는데 우리 문송이들, 그치? 우리 문과들은 어 장축을 여기다 이렇게 그리고 시작하더라. 이게 뭐 접점이랑 헷갈렸나 봐. 접점 이렇게 두 개 해갖고. 음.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한도 끝도 없는 거야 우리. 어, 저건 아니고 장축을 요 두 초점을 이렇게 그려줘야 돼. 요렇게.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음, 요렇게 그려놓고 한번 볼게. 보시면 두 초점 사이를 장축의 길이로 나누는 이심률이라 한다. 그래서 이심률을 지금부터 알면 되는 거야 우리가. 이심률을 알면 되거든. 어. 근데 이 이심률에 대한 정의가 뭐라 그랬냐면 초점 사이의 거리를 장축의 길이로 나눴다라 그랬어. 그럼 초점의 거리를 장축의 길이로 나눴다. 이래 놓고 이심률이 두 초점이 가까울수록 작아진다. 이런 걸 이제 준다. 얘가 당연히 분, 분자가 작아지면 작아지겠지. 이심률이라는 애는 작아지겠지. 자, 그런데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만 이해하지 말고 이렇게만 이해하지 말고 이 그림 안에서 이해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림 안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가 초점의 거리를 장축의 길이로 나눴다 그러면 요 A에서 B, 요게 지금 초점의 거리잖아. 요 A를 장축의 길이는 어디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B야. 그러니까 얘는 A를 B로 나눈 거야. 지금 요 거리를 요걸로 나눈 거야. 자, 자, 잘 봐봐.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지금 요렇게 이해하는 거랑 어? 요렇게 이해하는 거랑, 그치? 이해도가 이 그림을 그려놓고 A를 B로 나눴다라고 하는 거랑 뭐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장난하는 거지 사실은 요걸 읽으면서 요 부분을 읽으면서 사실 머릿속에서 이거를 지금 따라와야지 제대로 된 독해야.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냥 요거에 언어적으로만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정리만 해놓고 혹은 그냥 읽고 넘어가 버린단 말이야. 근데 뒷부분이 그렇게 넘어갔어도 뒷부분에 뭐라 그랬냐면 초점의 거리가 작아지면 이심률이 작아진다. 이심률이 작아질수록 이게 원의 모양이 된다. 그치? 이게 다 연결이 되려면 결국에는 이거를 이걸로 나눴기 때문에 요 거리가 준다라는 건 여기로 붙는다는 뜻이고 붙으니까 어떻게 돼? 아, 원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과정이 머릿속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맞잖아. 독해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금 이미지 구조도라는 거 독해, 독해의 과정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라도 초반에 니들이 어떤 그림을 먼저 딱 그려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 놓고 그 추론의 과정이라든가 언어와 언어, 문장과 문장 사이에 생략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 그 그림 위에다가 그림을 이해하면서 덧붙여줘야 돼. 덧붙여줘야 된다고. 결국엔 그게 독해의 차이가 될 테니까 너네들의. 우리가 글을 못 읽는다는 게 뭐 이 글씨를 몰라서 못 읽어? 아니잖아. 어, 문장이 혹은 문장을 문장을 일, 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장과 문장 사이에서 니들이 채워넣어야 되는 부분을 채워주면서 가는 게 독해라고. 어떻게 할 거냐고. 선생님은 그걸 아주 가시적으로 이미지화시켜서 구조화시켜서 계속 니들 어떤 평면 머릿속 위에 일어나는 일을 종이 위에다가 계속 붙이라는 거야. 그랬을 적의 장점은 굉장히 독해도 깊어지고 연습할 때도 좋고 실전에서도 이걸 쓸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치? 그럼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지. 그리고 실전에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커리가 바로 이 구조도 독해다, 홍구조도다. 음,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돼요. 계속해서 한번 나가볼게.